충주의 한 병원에서 코로나십구 백신을 잘못 보관해 수십 명분이 폐기됩니다. 충북에서는 처음 발생한 일인데요. 이 분기 백신 접종 계획도 발표됐는데 후순위였던 만성질환자와 경찰, 소방 등 필수 인력, 일부 교사 등의 접종이 앞당겨졌습니다. 보도에 정재영 기자입니다.
충주의 한 병원에서 백신 보관온도 이탈 신고가 접수된 건 지난 십삼 일입니다. 영상 이 도에서 팔 도를 유지해야 할 냉장고 온도가 무려 영상 이십오 도였던 겁니다. 조사 결과 전날 오후 해당 병원 의료진이 실수로 온도계를 잘못 조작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보관 온도에 이상이 생길 경우 자동으로 알려주는 디지털 온도계가 지급됐지만 설치를 미룬 게 화근이었습니다. 해당 병원에 보관 중이던 백 회분의 백신 가운데 절반 이상이 써보지도 못한 채 폐기될 예정입니다.
단순 과실이었는지 뭐 이 폐기하는 약의 정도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좀 다시 한번 검토한 후에 결정을 할 건데 기본적인 방침은 계약 해지입니다.
비록 보관 사고는 있었지만 충북의 일 분기 백신 접종은 십여일 만에 접종률 칠십이 퍼센트를 넘어서며 막바지로 접어든 상태. 접종에 동의하지 않은 인원을 빼면 실제 접종률은 더 높다는 게 보건당국의 설명입니다. 이 분기 접종이 임박하면서 충청북도도 대폭 수정된 시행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당초 삼 분기 예정이었던 후순위 대상자들을 일부 이 분기로 끌어온 게 가장 큰 변화. 먼저 유치원과 어린이집, 초등학교 저학년 교사를 비롯해 보건교사와 특수교육 종사자 등이 포함됐습니다. 칠월 예정이었던 만성 신장 질환자와 만성 중증 호흡기 질환자도 접종을 한 달 앞당겼고 경찰관과 소방대원 육천 명도 이 분기 대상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 분기 접종은 최근 승인된 만 육십오 세 이상 요양병원 입소자와 종사자부터 노인 보호, 장애인, 교정시설과 노숙인 등 취약시설 종사자 순으로 진행됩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 일반인 접종도 시작되는데 화이자 백신을 맞는 칠십오 세 이상은 지자체가 접종센터 이동 등의 전 과정을 지원합니다.
온라인 예약도 어렵고 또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이 많은 점을 고려해서 읍면동 등 지역 단위에서 등록, 이동, 접종, 귀가, 접종 후 모니터링까지 책임지는 지원 체계를 구축하여.
충청북도는 이를 위해 이달 말까지 화이자용 청주 네 개 접종센터 설치를 마칠 계획입니다. 이 분기 충북 접종 대상 인원은 일 분기의 열네 배가 넘는 삼십삼만 이천 명. 충주의료원을 시작으로 내일이면 도내 코로나십구 전담병원용 화이자 백신도 모두 도착해 이번 주 안에 접종이 마무리될 전망입니다. MBC 뉴스 정재영입니다.